제십이 회 강남구청장기 생활체육 검도대회가 십삼 일 개원중학교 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수련의 과정과 예를 중시하며 서로 간의 우의를 돈독하게 하는 스포츠 검도. 이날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유공자에 대한 표창 전달과 선수대표의 선서 순으로 개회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사백삼십여 명의 검도 동호인들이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선보이며 멋진 대회를 만들었습니다. 같은 날 역삼동 프로빌리어드에서 제육 회 강남구청장배 생활체육 당구대회가 열렸습니다. 한 큐의 승부로 불리는 당구는 많은 사랑을 받으며 국민 스포츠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요. 이날 토너먼트 방식으로 경기를 치른 당구 동호인들은 결과보다는 경기 자체를 즐기는 모습으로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